어, 육일오 미국위원회 제팔 차 아, 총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이 자리는 특별히 에, 양은식 박사와 신필영 선생 이 두 축의 에, 그 임원과 회원들이 함께 참석해서 이제 하나의 조직, 하나의 행사로 합의하고 이 화기애애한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말을 더듬어야 하는 이유는 양 박사님 오늘 여기 오시는데 몸이 굉장히 불편하신데도 불구하시고 내가 가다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앰뷸런스를 타고라도 기필코 참석을 하겠다. 이 말이 가슴에 아직도 남아서 어눌하게 여러분들한테 막 그 개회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양 박사님이 상당히 그 투병 중에 계시고 오래 지탱하시기 힘든 가운데 여러분들과 함께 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막 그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그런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아, 뉴욕에서 가장 연로하신 분 중에 한 분이 또 유태영 목사님이 먼 길을 마다하시고 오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현준기 선생님이 금전에 막 망백세를 향한 그런 연령인데도 불구하시고 오늘 또 여기 나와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 이외에 막, 어, 그 멀리서 특히 동부 쪽에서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멀리 시카고, 뉴욕, 그리고 워싱턴 이렇게 멀리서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전에 없이 많은 분이 참석을 해주셔서 각별히 감사의 말씀을 또한 드립니다. 에, 오늘 이 자리에서 육일오 선언 발표 열일급돌 정기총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여기에 에, 우리 그 네 분의 격려사가 있었습니다.
에,
이 년 전에 그 칠옥 같은 그 어려움 속에서 그 육일오 육일오 하지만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이 육일오가 뭐냐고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일예로 제가 오렌지 카운티 살고 있는데 오렌지 카운티가 이십오만이 살고 있다고 그러면 우리 교포가 오렌지 카운티 한인 회장을 역임한 한인 회장이 제가 명함을 내밀으니까 육일오가 뭐 하는 데입니까? 육이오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런 정도입니다. 이렇게 육일오 얘기하면 빨갱이 빨갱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위축되고 그런 것이 사실입니다.
축사 손영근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일본위원회 위원장, 대독 육일오 뉴욕지역위원회 김수복 공동위원장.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미국위원회 제팔 차 총회와 육일오 십칠 돌 기념식에 즈음하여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미국위원회 제팔 차 총회와 공동선언 발표 십칠 돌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그랬더니 이제 여러 선생님들 옛날에 운동들 같이 하고 또 만나게 되면 어, 너무 반가운 그분들이 다 있어서 자연스럽게 이제 우리 과거 얘기가 어, 로 돌아가서 어, 얘기를 상당한 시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난 에, 그거로서 죄값이 다 어, 갚아진 줄 알았더니 에, 오늘 또 하라고 그러니 우리 저 어, 회장님 나를 상당히 아마 골탕 먹이려고 마음을 든 모양입니다. 음. 지난 한 칠십 년 동안 일본 사람들은 갔는데 또 다른 주인이 들어와서 우리를 컨트롤하는 그런 세상이 에, 되었지 않느냐. 그런데 지금 새로 오려고 하는 세상은 에, 이런 서-, 세상을 차버리고 우리가 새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조금씩 조금씩 진입하고 있다 하는 걸 에, 느끼고 여러분들한테 그 얘기를 좀, 어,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같이 느끼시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다시 제이의 해방이 된다 하면 우리 제일의 에, 해방에서 하지 못했던 일이 뭐겠습니까? 일본 사람한테 삼십육 년 잡혀서 살면서 우리 뭐, 어, 열다섯 살 난 처녀들이 잡혀가서 무슨 짓을 했는 당하는지도 모를 이와 같은, 어, 일들을 이렇게 당했던 것인데, 우리가 이제 제이의 해방을 맞이하게 되면 더구나 우리들은 뭘 하자고 여기에 모인답니까? 이게 이제 육일오, 어, 가지고서 어떤 일을 우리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모이는 데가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우리의 책임을 다시 마음속에 새기면서 어, 이, 이 육일오가 갖다 주는 그 새로운 세상이 이 우리에게 어떤 책임이 있는지 하는 걸 느껴야 되고, 제일 앞으로 뛰쳐나가서 어, 이 일을 다시 뺏기지 않도록, 다시 이 다른 사람한테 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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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치지 않도록 하는 걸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상 우리 민족이 어, 기구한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geopolitics, 그 우리의 그 이 지리적인 위치가 그 대국의 농락물로 오랫동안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인데, 이제는 그 우리의 위치가 이제 그 주변과 세계의 평화를 가져오는 어떠한 강대한 우리 코리아 반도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이 양 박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사실상 그 이 우리가 한국에서 저도 거기서 뭐 대학이라는 데도 다니고 대학원까지 다니고 군대 삼 년 하고 어, 올 때까지 사실 우리는 그 미국의 어, 진, 그 민낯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배울 기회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다 배운 역사, 근세사는 미국 선교사들이 천팔백팔십 년대에 와서 우리를 modernize 했다, westernize 해줬다, 일깨워줬다. 물론 역할을 한 게 있습니다. 그러나 아, 우리들이 살펴보면 이미 십구 세기 말부터 미국은 유럽의 그 세계 그 식민지화의 그 일환을 따라서 이미 미국의 정책도 그 제국주의적인 방향으로 치닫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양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민족이 사실, 사실 새롭게 깨어나야 됩니다.
멀리서 오신 우리 선배님, 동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저희들이 좀 움직였어야 되는데 또 그 바쁘신 동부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게 해드려서 반갑기도 하지만 너무 또 죄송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달라진 세상에서 육일오 공동선언 십칠 주년 행사를 갖게 되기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취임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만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가 바라는 남북관계 개선에도 상당한 진척을 이룰 것으로 그 기반이 닦여져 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다행히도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의 과오도 성찰하고 또 극복해 나간다고 했습니다. 남북 갈등의 해소에 앞서서 남남 갈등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우리가 뼈저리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 훌륭했던 김대중 대통령의 햇볕 정책도 결국은 보수 우익층의 합의를 받지 못한 안타까움이 있었고, 노무현 대통령의 그 참신하고 개혁적인 정책도 현실에 부딪히면서 모든 국민이 절망하고 또 노무현 대통령 자신도 절망했습니다.
육일오 팔 차인데 육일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칠 차까지, 팔 차 오늘까지 우리 육일오가 어떤 배경으로 어떤 역할을 했는가 보면은 결국은 박근혜, 박정희부터 내려와서 박근혜 이르는 시기에 이가 육일오 공동선언 일 차, 이 차, 삼 차, 칠 차, 팔 차 이르렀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박근, 박정희로부터 시작해서 박근혜까지 할 때의 육일오 공동선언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된 시대의 육일오 공동시대와 북이 세상, 이 지구상에서 몰리고 몰리고 하던 시대에 공동선언이 팔 차까지 왔는데 이제는 북이 이 지구상에서 몰리는 게 아니라 미국을 굴복시키는 시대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은. 동시에 미국도 전략적 인내라 해가지고 미국도 정치적인 철학, 세계 정치의 그 이성적인 정치 철학을 하던 시대에 우리는 육일오 공동선언을 맞이해서 팔 차까지 이르렀습니다. 근데 오늘은 지금까지 지성을 가지고 강대국을 하던 미국이 아니라 전 장사꾼이 미국을 지배하는 이 트럼프는 장사꾼입니다. 전략적 인내라는 것도 하나의 철학적이고 정치적인 세계 정치에 굉장히 단수 높은 게 전략적 인내라고 하는데 트럼프 시대에 와서는 전략적 인내도 없습니다. 정, 트럼프는 장사꾼이기 때문에 원리도 없고 철학도 없고 수지 결산만 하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북하고 관계에 있어서 수지 결산을 할 때 지금 북하고 합해야겠다. 북하고 복종해도 I don't care. 우리는 이 이와 같은 정치적인 변화가 생긴 시대에 우리는 육일오 공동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필용 회장님을 이번에 양 박사하고 둘이 굳은 악수를 해서 미국의 새로운 출발하는데 우리는 전략적 인내 시대의 육일오가 아니라 어, 트럼프의 그 막 나가는 장사꾼, 동시에 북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강대국이 된 오늘에 있어서 우리의 육일오 공동선언 이 조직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은 저는 신필용 회장님을 선두로 해서 어, 새로 거듭나고 새로 새 출발을 이 시대에 맞는 육일오 공동선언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양측이 이제 앞으로는 더는 우리가 아, 이렇게 그, 어, 갈등을 갖지 않고 힘을 합쳐서 반드시 칠십여 년 분단된 조국을 하나의 조국으로 만들자 하는 이런 결의를 다지는 뜻깊은 말씀과 함께 총회가 지금 진행되었습니다.